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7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아갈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일, 사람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전 주일을 뺀 40일을 구별하여 지키는 거룩한 교회의 절기입니다. 사순절은 비교적 이른 시간인 기원 후 325년 니케아 종교회에서 결정하여 지키기 시작했답니다. 이때 부활절을 언제 지킬지가 확정됩니다. 이전까지 지역마다 서로 다르게 지켜온 부활절을 춘분 이후 보름달이 지난 첫 번째 주일로 지키기로 정했던 겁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춘분이 부활을 상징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이렇게 교회는 오랫동안 사순절과 부활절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기간 동안 성도들은 참회의 시간을 가지면서 절제와 경건한 삶을 통해 부활을 준비하게 됩니다. 수정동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이 거룩한 교회의 절기를 통해 신앙의 성숙과 경건한 성도의 삶을 이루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마가복음 본문은 소위 예루살렘 여행기라 불리는 본문의 첫 시작입니다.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3년간의 공생애를 마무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그 여행의 출발지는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는 갈릴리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이스라엘이 독립국가를 유지하고 있었다면 이곳은 이방과의 국경을 맞대고 있는 접경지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이름에서도 짐작할 수 있듯이 예수님 당시에는 이방인들이 거주하던 도시였지요. 빌립보 가이사랴는 헤롯의 아들 빌립이 이 땅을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대대적인 도시 사업을 통해 새롭게 정비된 정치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빌립은 도시를 재정비하면서 자신의 이름과 황제를 향한 충성심을 증명하기 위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그리고 빌립은 이곳에 위치한 헐몬산 기슭에 거대한 신전 둘을 지었습니다. 하나는 목축의 신을 숭배하는 판 신전이며 또 하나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아우구스투스 신전입니다. 거대한 신상과 황제의 동상이 세워졌고요. 바위를 깎아 만든 웅장한 신전의 자태가 지금까지 남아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북쪽 끝 이곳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까지 수백 킬로가 넘는 대장정의 여행을 시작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벳새다에서 예루살렘 반대편인 골란고원을 넘어 수십 킬로가 떨어진 빌립보 가이사랴에 가신 것일까요? 여기서 출발하면 220킬로가 넘는 길을 도보로 걸어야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의미를 성도님들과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주목해 봐야 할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의 여러 마을을 다니셨습니다. 웅장하고 화려한 신전들도 보았을 것입니다. 헬라화된 도시의 선진 문명도 보았고요. 세련된 도시인들의 모습도 보았겠지요. 갈릴리 시골뜨기들의 눈에는 낯설고 신비로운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도시를 순회하면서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장소가 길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길은 제자들이 서야 할 삶의 자리를 대변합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풍요로운 도시라 해도 그곳에 마음을 빼앗기고 눌러 앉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강력한 메시지가 아닐까요? 길은 목표를 향해 걸어가야 하는 여정에 불과합니다. 목적지가 분명하다면 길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 됩니다. 예루살렘 여행기에서 일어난 중요한 사건과 교훈은 모두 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신앙인의 삶이란 이처럼 길 위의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목적지를 향해 멈추지 않고 걸어가야 할 순례자의 길이지요. 제자들에게 이를 깨닫게 하시기에 가장 최적의 장소가 빌립보 가이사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길을 걷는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이 흥분하며 나누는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시는 예수님의 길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제자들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화려한 도시가 주는 강력한 매력에 푹 빠져 있었겠지요. 예수님은 이들의 대화를 끊으시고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짐짓 의미심장한 질문에 제자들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마다 한마디씩 대답합니다. 어떤 이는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 하나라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생각하는 표면적인 이해와 오해를 그대로 말한 것입니다. 제자들의 대답에 예수님은 재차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덧붙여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본문은 마태의 기록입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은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를 칭찬하고 축복하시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이런 고백은 인간의 생각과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백하게 하셨다라는 뜻이겠지요. 마가에 기록된 베드로의 고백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또한 베드로의 탁월함에서 나온 고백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마가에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과 같은 말이 없습니다. 베드로는 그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만 말했을 뿐입니다. 이를 영적인 신앙 고백으로 이해할 수도 있으나 많이 부족합니다. 아직까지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한 속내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의미심장한 질문을 제자들에게 던진 예수님은 비로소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이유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31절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여행기에 등장하는 세 번의 수난 예고 중 첫 번째 수난에 대한 언급입니다. 아직까지 이 여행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던 제자들은 충격에 빠지지 않았을까요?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시작할 때 제자들은 흥분했을 것입니다. 이미 갈릴리 전역을 넘어 예루살렘에 그리고 심지어 이방까지 그 행적이 전해져 유명 인사가 되어 있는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가 많은 고난을 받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기 위함이라는 말에 제자들은 술렁거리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이런 허무한 결론을 보자고 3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그 고생을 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의 본뜻이 무엇인지 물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다시 나섰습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말 성경에는 분명히 항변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항변은 어떤 일을 부당하다고 여겨 따지거나 반대하는 뜻을 주장함이라는 뜻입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베드로의 항변에 예수님도 흥분하신 듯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거칠게 꾸짖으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서라.
3년간 예수님의 길에 동참했던 수제자 베드로가 순간 예수님의 길을 방해하는 사탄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베드로의 항변과 예수님의 꾸짖음은 동일한 단어입니다. 헬라어 에피티마오입니다. 마가복음의 앞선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내쫓으실 때 사용하신 단어입니다. 강력한 적대감과 공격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이지요. 베드로는 그렇게 예수님께 항변했고요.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꾸짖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험악한 논쟁이, 아니 싸움이 벌어진 것이지요. 베드로가 뭐라고 예수님께 항변했는지 짐작이 갑니다. 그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강력하게 반대했을 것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그곳에서 권력을 차지하고 있는 부패한 장로들과 대제사장 서기관 무리들을 몰아내시고 권력의 중심에 서야 한다고 생각했겠지요. 그래야 저기 빌립보 가이사랴에 우뚝 서 있는 로마 황제의 동상처럼 예수님도 세상의 중심에 우뚝 서야 한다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 위대한 왕이 되셔야 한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찌 맞서 싸워야 할 자들에게 무기력하게 당하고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며 허무하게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느냐 따졌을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의 귀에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메시지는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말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다 알아들을 수 없었겠지요. 그러면 물어봐야 합니다. 베드로는 죽음이 무엇이고 다시 살아나신다는 말씀은 또 무슨 의미냐고 진지하게 질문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흥분해서 예수님에게 항변했습니다. 예수님의 길이 자신이 생각했던 길과 달라도 너무나 달랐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그 길이 서로 다르다면 싸워서라도 예수님을 내 길에 세워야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말의 속내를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오랜 민족적 염원을 담은 위대한 왕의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 메시아의 헬라식 표기입니다. 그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왕을 세울 때 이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위대한 통치자라는 의미를 담아 왕의 대관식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붓는 예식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신 가장 위대하고 가장 권세 있는 그리스도 왕이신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생각한 그리스도와 예수님께서 생각하신 그리스도의 길이 너무도 달랐던 것이 문제입니다. 그 결과 베드로는 예수의 길을 방해하는 사탄의 졸개가 되어버렸습니다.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꾸짖은 예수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어찌 내 앞에 서서 내 길을 방해하려 하느냐? 어찌 인간의 생각을 앞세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라 하느냐? 책망하고 계신 거지요. 베드로를 거칠게 꾸짖으신 예수님의 모습은 그를 향한 깊은 사랑과 애정의 다른 표현 아니겠습니까? 사랑하기에 애정이 있기에 혼을 내서라도 바로 세우고 깨닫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포기할 수 없기에, 이 길이 예수님 혼자만 가야 하실 길이 아니었기에 그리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해 제자들, 오늘 우리가 함께 가야 할 길이기에 그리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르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부인하다라는 말은 거절하다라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답니다. 인간의 욕망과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예수의 길과 인간의 길이 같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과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 찬 사람의 일이 절대 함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의 출발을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시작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곳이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는 길은 세속적인 욕망과 화려한 성공이 보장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곳의 반대편에 있다고, 그곳을 등지고 가는 길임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싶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에 우리는 잠시 길을 멈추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 앞에 누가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빌립보 가이사랴 거리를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앞에는 상체는 인간의 형상을 하고 하체는 염소의 모양을 하고 있는 탐욕과 성공의 신 판이 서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 권력의 중심에 서서 모든 사람을 발 아래 두고 있는 로마의 초대 황제 동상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그 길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굴레와 속박에서 절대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탐욕과 쾌락에 취해 유혹에서 벗어날 길은 영영 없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잠시 분주하게 지나온 발걸음을 멈추고 깊이 또 깊이 돌아보고 또 돌아봐야 합니다. 어떤 길을 가야 할지 모를 때 우리는 길잡이가 되어줄 사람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 길에 우리 예수님께서 앞서 계셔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길 위에 서 있는 인생들입니다. 그 길의 목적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그 길의 끝에 대하여 확실하게 아시는 우리의 길잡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길을 따르기 위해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입니다. 내 생각과 경험과 고집을 내려놓지 않으면 예수의 길을 따를 수 없기에 자기 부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탐욕과 유혹이 가득한 도시를 지나가야 하기에 자기 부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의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감당하실 수 있는 십자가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짊어져야 할 자기 십자가가 저마다 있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는 순종, 희생, 사랑입니다. 이를 통해 생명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함이 바로 십자가를 짊어짐이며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 십자가의 길이고 이를 통해 온전한 사랑과 생명을 이루는 것이 십자가의 정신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나를 구원하고 또 다른 생명을 구원으로 인도해야 함이 십자가의 완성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저마다 감당해야 할 나의 십자가요, 자기 십자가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 모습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꺼이 그것을 짊어지겠다는 결단이요, 순종의 마음일 것입니다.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이제 우리도 예수의 길에 서기를 결단합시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기에 더 이상 방황하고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사순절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며 우리 안에 자기 십자가를 지는 열심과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부활의 아침 기쁨으로 감당한 십자가 예수의 길을 통해 한 생명이라도 구원으로 이끄는 역사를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수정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더 깊이 묵상하고 더 절제하고 더 사랑함으로 십자가 자기 부인의 길에 온전히 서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사순절 첫 번째 주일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신 그 길 우리도 감히 따르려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말씀하신 주의 음성에 우리가 순종하고 더욱 깊이 그 길을 따르기로 결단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통해서도 생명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부활의 아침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삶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